부처님께서는 법담이 아니면 침묵하는 게 낫다고 하셨는데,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동료와 일이나 상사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집에서는 아이들과 이런저런 일상 속 대화를 하는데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고요함이 좀 사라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애들과 대화를 최소화할 수도 없습니다. 명상을 계속하면 일상생활 속 가이드라인에 대한 지혜도 생길까요? 뭐 그런 얘기가 나오죠. 이제 아까 이제 이런 법에 관한 얘기 아니면 성스러운 침묵을 유지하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상황에 따라서 다 이해해야 됩니다. 그 부처님의 얘기한 대상은 출가 수행자들이잖아요. 출가 수행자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신 거죠. 그리고 출가 수행자들한테 얘기할 때도 보면 그게 상황에 따라 또 다릅니다. 그게. 상황에 따라 다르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상황에 맞는 법문이 있는 거죠. 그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지. 명상의 기본 원리는 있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얘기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전에 한마디가 있다고 해서 이것을 100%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도 적용시킨다는 거 어리석은 거죠. 중요한 건 내 현실과 내 상황에 맞게 하는 거죠. 가장 여기서 이제 무리가 없고 가장 효과적인 <clears throat> 정도를 가지고 활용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게 지혜인 거죠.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도 보면 대인대기설법을 하시잖아요. 사람에 따라 또는 그 상황에 맞춰서 법문을 하신단 말이죠. 그런 법문을 언제든지 기계적으로 똑같이 적용시킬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현실을 인정을 해야 돼요. 아니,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가정생활 하면서 어떻게 법에 대한 얘기만 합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들을 인정을 하고 그 상황을 인정을 하고 거기에 맞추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뭐 사회생활 하면 직장 동료들과도 대화를 해야 되죠. 사회생활 하려면 어느 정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은 인정을 하고, 가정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죠. 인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적당하게 하는 거죠. 이제 그게 참 시행착오 다 필요하죠, 이게. 그 사람마다 또는 그 가정마다 직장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가 적절한 선을 찾는 지혜가 생기죠, 이제. 그러니까 그럴 땐 사실 이제 이런저런 실험이 좀 필요한 거죠. 내가 이런 식으로 내가 세팅을 해보고 저런 식으로 세팅을 해보는 거죠, 이게. 그러면서 적절한 선을 찾아가는 거죠, 이게.
이제 그게 이제 이 일상에서 명상을 하는 그 지혜인 거죠, 이게. 꾸준하게 자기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다 보면 그런 지혜가 생기죠, 이게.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 뭐랄까 이제 우리가 굳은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수행하다 보면 현실과 안 맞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유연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명상의 기본 원리는 그대로 이해하고 사지만 그 상황에서는 내 처지에 맞게 그렇게 하도록 유연성을 가지고 적절하게 잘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그게 사실은 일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혜죠.